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 어, 수요일이죠? 오후 다섯 시 삼십팔 분. 아, 에코프로? 네, 에코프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그 이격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예, 이격 지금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이 얼마 있냐면 오십육만 원에 있어요. 오십육만 원. 예, 지금 얼마냐면 팔십구만 구천 원이거든요. 예, <laughs> 근데 볼밴 이십 상단선이 오십육만 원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전혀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예, 보유 가치만 있는 거고 매수 가치는 분기봉으로 봤을 때는 완전 제로예요. 제로. 이거 다음 분기 되면 어디까지 올라가냐? 여기까지 올라가요. 팔십만 오천 원. 예? 팔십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으로 가장 비싸게 사도 팔십만 오천 원인 거죠. 자, 월봉으로 갑니다. 월봉 저가 깨졌죠? 그러니까 이제 월봉은 매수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예? 월봉은 매수 가치가 없어요. 저가 깨졌기 때문에. 자, 주봉. 주봉도 저가가 깨졌죠. 예, 주봉도 저가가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매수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일봉. 일봉도 저가가 깨졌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는 거예요. 근데 주봉이 저가를 깼으니까 이번 주 쉬면 되죠. 다음 주에 다시 생각해 보시면 돼요. 매수를 할지 말지. 다음 주에 저가를 지키면 사고 저가를 깨면 안 사면 되는 거죠. 예, 왜냐? 월봉이 지난달 저가를 깼기 때문에 이제 분기봉은 오십육만 원이었나요? 아까? 예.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매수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오십, 오십육만 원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저가를 지키면 오십육만 원으로 안 가는 거고 저가를 계속 깨면 오십육만 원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예, 주봉이 저가를 지키지 않는 한 매수는 없다. 예, 월봉이 이미 저가를 깼기 때문에 주봉이 저가를 방어하지 않는 한은 오십육만 원이 목표가가 되는 거고, 예, 오십육만 원 안 갈 거면 저가를 지키겠죠. 그러니까 이번 주는 나가리 됐으니까 포기하고 다음 주에 다시 생각을 해보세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